오늘 저는 진정한 예수님의 사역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진실한 목적이 어디에 있는 것일까 마음속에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떠한 지도자라도 타인을 지도하고 인도하기 위해서는 그 지도 이념이 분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어느 지도자라도 그가 지도자로서의 입신 출세를 하려면 자기가 어떠한 지도 이념을 가지고 사람들을 더 잘 살고 향상된 삶을 살게 하겠다는 이와 같은 철학이 분명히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복음 증거의 사역 초기에 주님께서 그 고향 땅 나사렛에 오셔서 모인 무리들에게 이사야서를 펼쳐놓으시고 주님께서 복음 전도의 지도 목표를 분명하게 설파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떠한 사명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류를 위해서 일하겠다는 그 지도 목표를 주께서 밝고 환하게 말씀하실 뿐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일생을 통해서 그 걸어간 발자취가 주님께서 발표하신 그 지도 이념과 조금도 다름이 없이 실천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밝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지도 이념을 알려고 하면은 그 말만 읽지 말고 예수님의 일생의 사역을 통해서 그 지도 이념이 어떻게 전개되었는가, 이 사실을 알아볼 때 우리는 밝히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시는가를 깨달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 회당에 모인 무리들에게 먼저 복음 증거의 사명에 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첫째로 그런 말씀하기를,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세상은 어느 곳에 가나 물론 대단히 가난했었습니다. 더구나 유대인들은 극도의 가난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로마인들에게 점령을 당하고 착취를 당해서 그들의 삶이란 것은 겨우 호구지책을 연명해 나갈 정도도 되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지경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니 이는 나로 하여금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이 성경 구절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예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삶의 부여를 나누어 주기 위해서 주님께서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제도를 개혁해서 그렇게 해서 부의 공평한 분배를 도모하도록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복음선을 해석하지 않으면 우리는 해석을 잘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생을 통해서 그가 사역을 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만, 그때까지 주님께서 계신 유대 나라에 주님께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제도를 개혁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부를 공평하게 분배하도록 만드는 일을 한 번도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증거로서 그 당시 유대 나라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까지 조금도 가난의 생활이 물러가지 아니하고 그들의 삶 자체가 부유하게 된 증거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보게 될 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삼 년 반 동안의 목회 생활을 통하여 실제적으로 정치적, 사회적 제도를 변혁시킴으로 가난을 물리치려고 하지 않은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조금도 삼 년 반의 생활을 통해서 그들이 살았던 그 사회 환경에 실제적으로 가난을 물리칠 그런 사회적인 변혁을 가져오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거짓말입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라고 왔다고 했는데 눈으로 보여지게 사회 제도적으로 복된 소식을 가져올 만한 변혁을 가져오지 못했으니 예수의 사역은 실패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복된 소식을 증거한 가장 근원적인 것은 바로 천국의 축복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겐 복이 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증거한 축복 중에 가장 위대한 축복이 천국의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앓는 것이나 고가는 것이나 죽는 것이나 이별하는 것이 없는 그 나라를 주겠다는 약속을 전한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배부르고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은 천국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서 영원히 살겠습니다는 이런 마음의 자세지, 내일에 대한 어떠한 간절한 바람이 없습니다. 현재 웃고 현재 배부르고 현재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그러한 기대와 요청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배고프고 현재 울고 현재 가난한 사람에게는 현재 안주할 곳이 없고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기대가 간절히 가, 가슴속에 꽉 들어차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가난한 자들에게 장차 주님이 다가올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할 때 이 사람들은 기쁘게 마음문을 열어놓고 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장차 오실 세계는 이 세상에서 마음이 가난한 자, 육신이 가난한 자, 생활이 가난한 자, 환경이 가난해서 갈급하게 무엇으로 더 나은 세계를 찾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날 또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증거해보면 현재 배부르고 현재 웃고 현재 잘 사는 사람들, 예수의 복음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 지극히 적습니다. 그러나 현재 배고프고 가난하고 울고 헐벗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 저들은 마음문을 열어놓고 즐겁게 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이 가난한 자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였다는 것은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난과 저주를 몸소 당신께서 청산하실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정치적, 제도적 변혁을 가지고서 부의 공평분배를 가져오는 이와 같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가난을 퇴치했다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근원적으로 가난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대속해버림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고 축복을 해주심으로 가난을 물리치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삼 년 반 동안의 생활 동안 그런 지극히 가난에 찌들어진 삶을 살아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말씀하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산새도 들집이 있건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말하셨습니다. 그는 문전 걸식하다시피 이 동리에서 저 동리로, 이 도시에서 저 도시로 유랑방랑하면서 살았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사 그의 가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로 부요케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의 전체는 바로 가난에 찌들린 삶이었지만은 그 가난에 찌들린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희 가난의 모든 삶을 대신 짊어지고 대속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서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겠다는 은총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다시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는 이와 같은 역사를 주님께서 베푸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전달하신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소식을 우리가 듣고 그리고 마음속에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절망과 좌절과 저주와 패배의식에서 벗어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명하셨고 저주를 해방하였으므로 적극적이고 긍정적이며 창조적이고 더 나은 내일을 가져오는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신념을 넣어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중심으로 살고 기도할 때 우리의 축복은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모든 것이 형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보여줄 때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의 사역이 한 곳마다 가난이 물러가고 생활의 부요가 다가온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이 증거되자 미신과 무지가 물러가고 과학적인 발전이 다가왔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평등과 민주를 가져오는 정신적인 위대한 자원이 적어졌으며 또한 자연과 환경의 주인의식이 주어졌습니다. 미신으로 말미암아 자연 환경에 짓눌려 살지 않고 복음이 증거되자 말자 우리는 이 모든 자연의 주인이라는 담대한 의식이 주어졌으며 과학적인 발명과 발견을 가져오게 되고 인간의 존엄성을 깨달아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천하보다 인간의 생명이 귀한 것을 깨달아지는 사상을 사람들 마음속에 넣어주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축복의 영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주를 믿는 백성마다 머리가 되고 꼬리 되지 아니하고 위에 있고 아래 내려가지 아니하고 남에게 구워줄지라도 꾸지 아니하는 이와 같은 역사적인 증거를 나타내 놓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가장 뚜렷한 증명은 역사적인 증명을 능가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한 그 나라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가난을 물리치지 아니한 나라가 한 나라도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나라치고 역사적으로 가난에 찌들어지고 헐벗고 굶주려서 패배한 나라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역사적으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러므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과 내가 태고로부터 짓밟혀온 가난과 저주에서 속량시켜주고 해방시켜주는 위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사역의 가장 위대한 출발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께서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보면은 로마의 정치적인 포로가 수없이 많았습니다. 유대 나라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해방과 자유를 얻기 위해서 폭동을 일으키다가 잡혀서 정치적인 포로로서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게 하겠다고 하셨지만 어떠한 주님께서 기적을 통하여 혹은 정치적인 운동을 통하여 결산을 통해서 주님께서 정치적 포로나 노예 해방을 실제로 한 사람도 시켜준 역사적인 기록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를 증거하던 세례 요한까지라도 헤로데에게 잡혀서 감옥에 들어가실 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해방시켜 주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럼 예수께서 말씀한 포로된 자에게 자유라는 것은 그러면 정치적인, 그렇지 않으면 노예 해방도 아닌데 무슨 자유를 말하는 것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한 자유라는 것은 여러분 영적인 정신적인 차원에서의 자유를 주님께서 전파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전했다고 말씀했는데 그리스도의 행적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정치적 포로나 노예 해방은 안 시켰을지라도 주님은 가는 곳마다 마귀에게 포로된 자를 놓아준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최초의 마귀에게 포로된 자를 놓아주신 것입니다. 그라사인 지방에서 군대 마귀가 잡히어서 온 처자를 다 버리고 공동묘지에 가서 돌로서 자기 몸을 치고 찢으며 주야로 고함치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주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오셔서 놓아주셔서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시고 부모 처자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오늘날도 주님께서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원수 마귀에게 잡혀서 포로되어 고생하는 사람들을 놓아주시는 역사를 베풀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또한 죄악에서 해방시키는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하여 사회를 대하여 자기 양심에 죄를 짓고 죄악으로 묶여서 고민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누가 인간의 이 죄악의 정죄의식에서 놓아줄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노염받지 못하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 인간의 의로운 행위나 적선으로서 죄에서 놓여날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로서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것을 모두 다 한 몸에 걸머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당신께서 친히 이것을 담당하고 하나님 앞에서 깡그리 청산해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남녀 노유 빈부 귀천할 것 없이 죄악에서 해방을 얻을 수가 있다. 이래서 진실로 예수 앞에 나와서 회개하는 자마다 죄에서 해방을 얻는 이와 같은 해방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절망에 처한 자에게 해방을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경우에서 절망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절망하여 살 길이 아득할 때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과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위대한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절망의 포로에서 해방 얻게 해주시는 역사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겠다는 것은 진실로 우리의 영적인 세계 또 우리의 정신적인 세계 속에서 참된 자아가 마귀와 죄악과 절망에서 해방을 얻어 참 삶을 얻게 하는, 여기에 주님께서 주안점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신 것입니다. 셋째로 주님께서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주님의 사역 가운데 보면은 실제로 눈먼 자를 고치신 일이 많습니다. 제가 오랄 로버트 목사님 그 대학에 가서 오랄 로버트 목사님과 같이 앉아서 오랜 시간 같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랄 로버트 목사님이 당신의 눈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조 목사님 내 눈 안 보라고, 내 이 왼눈이 실명을 해버리고 말이에요. 세계적인 신유의 종인데도 불구하고 눈이 실명을 했다.
그래서 이 눈이 안 보여서 하나님께 눈을 고쳐달라고 기도하니까 환상 가운데 눈이 크게 나타나고 눈 구조를 완전히 보여주시더랍니다. 그럼 하는 말씀이 이 눈이란 것은 이 세상의 유기물질, 무기물질들이 합쳐서 이렇게 섬세하게 눈이 이루어졌다. 그러므로 내가 성령의 능력과 기적으로도 눈을 고칠 수 있지만은 또 나의 종들의 손을 통해서 이술을 통해서도 눈을 고칠 수가 있다. 그러므로 너는 요번에 병원에 가서 이술로서 눈을 고쳐라. 그렇게 말씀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병원에 가서 이술로서 눈 수술을 받고 그 다음 하나님께 기도하고 성령의 은총을 받아서 눈을 완전히 회복했다고 그렇게 제게 간증하는 것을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이술을 통해서도 눈을 고치거니와 또 순수한 성령의 능력으로 눈을 고치기도 합니다. 이번 이스라엘에 여행을 간 여행단 중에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로 여행을 가기 전에는 눈이 안 보였는데 그의 소원이 실로암에 가서 꼭 눈을 씻고 난 다음에 병이 나을 것을 믿고서 장님인데 따라갔었습니다. 그래서 그 관광단에서 실로암에 갔을 때 그 손을 잡고 가서 실로암의 물에 눈을 씻고 난 다음에 진짜로 눈이 떠버리고 말았었어요. 그래서 그 눈 뜬 사람의 간증을 듣고 내가 아주 감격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실제로 수많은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육신적인 눈을 뜨게 한 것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주께 나오는 사람에게 무엇보다도 주님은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신 것입니다. 육신의 눈은 떠도 칠십 년, 팔십 년이면 이 세상에 사라지지만은 여러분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한 사람은 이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을 다 누렸다 하더라도 사람이 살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 되어 이 세상 삶이 종교에 취하게 될 때 그런 영원한 지옥으로 버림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사람이 한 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난 다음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누가 우리의 어두운 눈을 떠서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삶이 어디로 가는 것을 보게 해줄까요? 예수께 나오지 않고는 영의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예수께 나올 때 주님께서 친히 우리 영의 어두운 눈을 떠주셔서 영생을 넣어주시고 그래서 우리 위해서 예비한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보게 하시고 영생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하는 주님의 역사는 오늘날 글자를 못 읽는 사람에게 글을 가르쳐서 문명의 눈을 떠주게 하는 이런 역사가 아니라 실제로 기적으로 장님의 눈을 뜨기도 하고 영적인 눈을 떠서 영원한 세계를 보고 구원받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주님께서는 나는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님은 정치적인 압제에서 놓인 사람을 자유케 하고 경제적인 압제에서 놓인 사람들을 해방시켜주고 종교적인 압제에 놓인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상을 통해서 우리는 정치적 압제와 경제적, 종교적 압제에서 해방을 얻기 위해서 폭력으로라도 일어나서 대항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선언과 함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보게 될 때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정치적이나 종교적, 경제적 압제에 있는 사람들을 폭력으로 대항해서 그것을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려고 한 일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로마의 정치적 압제하에서 경제적인 압제하에 살면서도 그리스도께서 눌린 자를 자유케 한 것은 가는 곳마다 영적으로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했지, 실제로 주님께서 군대를 동원해서 혹은 민족적인 그 의식을 고양시켜서 데모를 일으켜서 로마의 정치적 압제와 경제적인 압제에서 해방시키려는 정치적인 운동이나 기구를 조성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더라 하였으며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요번에 뉴올리언스에서 아주 놀라운 체험을 했습니다. 그 뉴올리언스에서 교역자들의 그, 이, 저, 교회 성장에 대한 강의를 하고 제가 루이빌 켄타키에서 복음을 전가하고 그 다음에는 어, 탈사 오클라호마로 와 있는데 탈사 오클라호마에서 저녁에 그곳에 복음 말씀을 전가하고 난 다음에 나오려고 했습니다. 굉장히 몸이 지쳤습니다. 왜냐하면 토요일 날 비행기 타고 루이빌에 와가지고서 미국 사람 교역자 육백 명에게 두 시간 강의하고 또 한국 교회 한 시간 강의하고 주일날 아침 이 부 예배를 또 강의를 하고 난 다음 그곳에서 내주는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두 시간을 날라서 탈사 오클라호마에 와서 저녁 예배 또 이천여 명의 성도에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니 몸이 뭐 가눌 곳 없이 지쳐 있어서 아무에게도 안수를 안 해주겠다고 하고서 제가 목사님 사무실에 숨어 있다가 나오려고 하는데 한국 교포 두 사람이 시카고에서 날라와서 그 목사님 사무실 앞에 서서 딱 진을 치고 있어요. 그 나오자마자 잡혔습니다. 그 왜 그러냐니까 한 사람은 폐암으로 죽어가고 다른 한 사람은 뭐 위암에다가 자궁암으로 죽어간다나요. 그런 남자와 여자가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 왜 왔냐고 물으니까 자기들은 제가 미국에 오는 것을 전혀 몰랐는데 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조용기 목사가 루이지애나의 뉴올리언스에 교역자 수양회에 올 테니까 그 가는 길을 찾아가서 만나서 안수를 받으라 그러더랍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전화를 걸어서 온 전체 수소문을 해서 나의 발걸음을 추적해 와서 그래서 나중에는 탈사 오클라호마에까지 추적이 되어서 그리로 비행기를 타고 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살려달라고 사정을 하면 할 수 없이 지치지만은 그분을 데리고 간절히 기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돌아왔는데 그 다음 그분이 그 이튿날 비행장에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 비행장의 전화가 뭐냐면 폐암으로 말미암아 숨이 답답하고 괴로워 큰 고통을 당했는데 안수를 받고 하루 저녁 자는 동안에 기침을 하면서 이 폐암 덩어리가 목으로 떨어져 나왔었어요. 그러고 그 고통이 사라지고 아예 상쾌하게 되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그렇게 전화를 하고 떠나갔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옛날이나 오늘이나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나올 때 마귀에게 눌린 모든 질병에서 놓여날 것을 기대하고 주께 간구하는 일을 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다섯째로 주님께서 말씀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해란 것은 구약의 희년을 말하는 것입니다. 희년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에서 땅을 팔아먹든지 집을 팔아먹든지 종으로 팔리든지 했으면 오십 년 만에 그것을 전부 다 주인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사십구 년 만에 큰 속죄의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오십 년 희년의 큰 나팔을 불면은 모든 종을 뗐던 사람 다 돌아가고 집이나 땅을 샀던 사람은 주인에게 돌려주는 그와 같은 원상 회복의 해를 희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희년의 해를 전하러 왔다고 했는데 실제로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 보게 될 때 희년의 해가 전해졌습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포로를 다 해방시키고 집 산 사람, 땅 산 사람 주인에게로 다 돌려주는 역사를 일으켰나요? 그런 실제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이 거짓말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의미한 것은 첫 아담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한 것을 잃어버리고 영생을 잃어버리고 에덴을 예비해 주신 축복을 잃어버리고 치료와 생명을 잃어버렸는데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 첫 아담 속에서 잃어버린 이 모든 것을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희년에 고향 산천으로 잃어버린 전토로 다 회복해서 돌아가는 것처럼 첫 아담에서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교제, 영원한 생명, 축복의 은총, 치료와 건강, 이러한 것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줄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것은 물질적인 것보다도 영적인 희년을 주님께서 의미한 것입니다. 내가 온 것은 은혜의 해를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에 와서 이제 예수 믿는 우리는 은혜의 해 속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통을 잃어버리고 마귀에게 묶였던 우리들이 이제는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교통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모시고 살 수 있는 그러한 곳에 들어왔으며, 에덴에서 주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예비해 주었던 그 은총과 축복, 그 속에 우리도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해 놓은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했던 것 같으니라. 그러나 성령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보이셨다고 말한 것처럼 이제 오늘 희년의 해에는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고 그 예비하는 은총에 들어가는 그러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며, 희년은 우리가 잃어버린 건강과 영원한 생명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받아서 누릴 수 있는 축복 속에 들어오게 된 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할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 선포는 인간적이 아닌 성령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집단적이고 사회적이며 국가적인 것이 아닌 개인적인 체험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단적이고 사회적이고 국가적인 구원이라는 것은 이 땅에 현재 이루어질 것이 아닙니다. 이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고함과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실 때, 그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는 우리들도 변화되고 주님께서 천년왕국을 이루셨을 때, 그때 집단적이고 사회적이고 국가적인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요, 세계적인 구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아직 우리가 이 땅에서 행인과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상 주님께서 역사하는 구원이란 개인적인 체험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개인, 개인이 가난한 자가 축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포로된 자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눈먼 곳에서 다시 보게 되고, 눌린 상황에서 자유를 얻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이 역사가 개인 개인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직까지 이 운동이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세계적인 집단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질 때가 오지 않았었으면, 그때는 주님께서 천년왕국 때 이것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인간의 사회적인 정치적인 수단으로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장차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의 진정한 복음선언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는 복된 소식을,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고 눌린 자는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도 예수님은 손을 활짝 내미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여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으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앞에 나와서 이 복음선언의 위대한 언약을 받아들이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들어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